어, 안녕하십니까. 미래교육원장 김영미입니다. 어, 여기 많은 분들 참석해 주셔서 제가 명단 적어왔는데 아까 소개 말씀드렸으니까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어, 귀하신 분들 많이 오셨고 또 졸업생 여러분들 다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어, 처음에 공연을 보고 제가 눈물이 찔끔 났어요. 요새 제가 너무 감성적이 되는 것 같아서 이게 나이 들수록 점점 눈물이 많아지는데 이게 감동의 어떤 장면을 보면 자꾸 눈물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제 눈물을 약간 닦았는데 <laughs> 너무 감동적인 공연 정말 가슴이 찡했고요. 어, 마치 나이트 같은 <laughs> 그런 분위기였는데 이게 나이트가 꼭 나쁜 게 아니에요. 제가 좀 적어봤는데요. K, 나이트의 앞자, 김해, 그 다음 N, nature, I, industry, 산업, G, global, H, human, T, 제가 T문화학과, 차문화학과 학과장이거든요. T, 그 다음에 S, sustainability, 지속 가능성이라는 거죠. 그래서 김해의 이 나이트 문화가 나쁜 게 아닙니다. <laughs> 우리가 아까 정말 나이트 분위기를 방불케 했는데 정말 여러분들 얼마나 여러분들이 대단히 이 과정을 기쁘게 마치셨으면 이런 열정이 나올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정말 가슴이 뭉클했습니다. 사실은 이십칠 기는 저에게도 굉장히 의미가 있는데요. 제가 이십사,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미래교육원장 부임을 했고 여러분들하고 이제 같은 동기입니다. 어떻게 보면 입사 동기죠. <laughs> 그래서 더 의미가 있고 첫 번째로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다른 기수에 안 했던 큰 체육대회도 한번 했었죠. 그리고 또 방금 우리 이병욱 과장님 말씀하신 대로 어, 아나바다 장터도 해서 어떤 의미 있는 봉사를 시작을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, 어, 여기 이제 우리 담당 교수님 제 집에 가려고 그랬어요. 아까 삐져서. 굉장히 강의를 열정적으로 해주셔가지고 인기가 굉장히 많으신데 어, 교수님 또 좋은 강의 해주시고 그거 외에도 이제 저희가 특별한 강의를 또 강사분을 모셨잖아요. 참석 못하신 분들도 계시지만 정말 모시기 어려운 석주문화재단 그 이사장님도 모셨고 그 다음에 이제 요즘 핫하다는 그 에이아이 강사분, 네, 비싼 강사분인데 저희가 이제 단돈 삼십만 원에 모셨습니다. <laughs> 제가 그 다음에 연락을 못 드리고 있어요. <laughs> 어, 그래서 좋은 강의를 이렇게 시작을 했고 여러분들이 또 굉장히 좋은 호응을 보여주셔서 그분들이 이렇게 열정적인 강의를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하다고 오히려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정말 우리 여성 지도자 과정 이십칠 기 여러분들이 정말 열정이 너무 대단하시구나. 제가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. 어, 여러분들 모두가 여러분 스스로도 아주 밝게 빛나는 등불이시고 또 여러분들이 가정에서도 어떤 등불이 되실 수 있는 힘이고 또 나아가서 이 사회에서도 아주 정말 대단한 등불이 되시리라 기대를 하면서 어, 이 과정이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 교수님하고 계속 같이 좋은 과정, 아카데미 과정을 만들어가는, 아까 입학이라고 하셨죠? 이 재입학을 다시 해주시면 <laughs> 우리가 정말 좋은 과정을 이 대목에서 이렇게 박수를 한번 쳐주시면 그렇게 만들어 가시리라 기대를 하면서 오늘 정말 졸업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